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7장 13절입니다. 사무엘상 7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마이크 한번 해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啊啊，撒母耳下7章13节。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성전 매입 캠프입니다.
圣殿迈进 camp。
자, 캠프라는 말은 뭐냐면, 캠프라는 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것인데 빛을 비추는 거예요.
什么叫做 camp 呢？就是看神做的事，然后就是照着光的。
우리가 어두우면 안 보이듯이 하나님의 하시는 게 안 보인단 말이야.
如果我们黑的话呢，不能看出来，就神不能看神做工，
안 보이니까 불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就不能看，所以出来不信仰，
안 보이니까 내 수준에서 말하는 거예요.
就不能看到，所以在我的水平来看。
템플 전쟁입니다.
寺院战争，
전쟁이라는 말을 잘 아셔야 됩니다.
你们理解好战争。
템플은 성전,
寺院是圣殿，
예배 드리는, 원래 예배 드리는 교회를 템플이라고 그랬어요.
就原来是做礼拜的那个教会叫做就寺院。
요걸 절간에서 쓰니까 절간 용어처럼 보이는 거예요.
这个在佛教来说的话呢，就能看起来就是佛教的语言。
이걸 갖고 온 동네가 어디냐? 다락방입니다.
就是拿着来的是马克罗，
다른 데서 절대 안 씁니다. 왜?
别的宗教不能用，因为就在佛教用这 语言，我也以为这样。
절간에서 쓴다고. 저도 그런 줄 알았거든. 찾아보니까 아니야. 이게 원래 우리가 썼던 거예요.
就找的话呢，就原来教会用的，
템플은 우리 예배 드리는 우리 교회당을 템플이라 그래요.
就寺院就是我们做礼拜的那个教会，
그래서 교회 전쟁입니다.
所以是教会战争，
예배 전쟁이에요.
礼拜战争。
자, 이 말은 뭐냐면 문화 싸움이라는 거예요.
这圣殿战争是文化的战争。
할렐루야. 제가 어제 장유교회를 갔는데 부러운 거 딱 하나 있더라고. <laughs>
我昨天去了别的教会，然后有很好的，就看起来就那个停车场和教会有点好，但别的就不知道。
주차장하고 교회당하고. <laughs> 딴 거는 모르겠어요. 내가 목양실을 들어가 봤거든.
我去了那个牧师的房间里，我看看以后就我觉得
이건 아닌데 싶더라고. 그게 뭐냐면 목양실을 지나가고 화장실을 가더라고.
这不是这样的，
아유, 얼마나 힘들겠어요.
就过去就叫牧师 的房间，然后去那个过去以 后有那个厕所，
화장실 갈 때마다 목양실을 지나가야 되니까 부담돼요. 그리고 목사님은 또 얼마나 또 조심스럽게 해서.
就然后牧会者也很小心的，
그래서 내가 화장실 어디 있는가 딱 보니까 저 목양실 지나가고 저 안쪽에 있더라고.
就那个厕所在很里面。
목양실을 그 <laughs> 안쪽에 놓고 화장실 그 앞에다 놔놔야 돼.
就原来的话呢， 就牧师的房间是最里面的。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해봐, 생각을. 화장실은 그래도 조금 크더라. <laughs> 지난주에요. 성전 건축 1천만 원 헌금이 들어왔어.
上周来了1000万的奉献，
무명으로 들어왔어, 무명. 매주 들어옵니다, 이제.
就每周进来，
아멘 안 하는데. <laughs> 매주 들어옵니다.
每周进来这个一千万，
여러분이 자꾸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요.
你们就造成这个
이게 캠프라니까.
分歧。
그래야 입을 계속 막을 수 있어요.
那样的话呢，就阻挡这个罪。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비밀결사대, Holy Mason, Remnant Ministry 앞장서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나팔을 계속 부는 거예요.
就秘密决赛队，然后就那样的人就是在前面一直
왜 나팔을 불었겠어요?
吹那个乐器，
불신하지 못하도록.
因为就不能别人就不信仰的。
그래서 교역자의 역할이 뭐냐?
所以教义者的做事是 什么呢？
교역자는 하나만 하면 돼요.
他们做一个就可以，
진영 지역의 모든 사람이 다 복음 듣게라.
让金融的地区的所有的人，让给他们都听福音，
다 듣게라.
让给他们听福音。
믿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다 듣게 하라.
这不是给他们信的，就是让给他们听而已。
그럼 요 일이 벌어집니다.
那样的话呢，就发生使徒行传19章8 章10节的英语，
에베소에 일어났던 역사. 말씀이 힘이 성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就话语有力量，所以得到应允。
유 목사님이 30년을 놓고 10만 제자 운동하겠다.
刘牧师说，就他拿着30年，然后就做10万门徒运动，我们也参加。
우리도 여기에 동참하는 겁니다. 진영에 120 장로 세울 겁니다.
我们要树立金融的120的长老。
그래서 올해도 임직식을 준비합니다.
所以今年也准备这个，
안수 집사님들 장로님 다 세우고요.
就按手就是 成为长老，全师也成为长老。
권사님들 다 장로 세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자격이 됩니까? 자격이 되는 사람 어디 있냐고.
如果你们说他有资格吗？说哪有 资格的人？
지금 120 장로 지금 세워야 된다니까.
我们要树立120长老，
그래서 전 교인을 장로화시켜라.
全教会的人都成为长老。
경남 300 장로입니다.
青南300长老，
중국 3만 장로입니다.
中国300万长老，3万。
필리핀의 100군데 PRTS.
菲律宾就100 PRTS。
그래서 우리가 하루 한 명 영접운동 도전입니다.
所以我们挑战一天一名接待运动。
아멘. 그리고 오승우 장로님이 뭐 군을 제대해야 한다 이러는데 제대 못해.
吴长老说要就
그 군 현장에 아무도 못 들어간다니까.
毕业那个当兵去，那个当兵那个现场不能一般的人进去的。
5년 안에 제자를 시스템을 세워야 돼요.
你要5年来就 设立系统。
그래갖고 전역하자 말자 나는 뭘로 가느냐? 사역자로 들어가야 돼요.
我毕业以后就去实业 者，
그래갖고 군 현장 싹 다 뚫어내야 된다니까.
就通过那个军现场，
그걸 보고 뭐라 하냐면은 군무원이라고 합니다. 군무원.
那就是说军务员，
이 사람들은 돈 받아가면서 군 현장을 들어갑니다.
他们就拿钱然后进去军现场，
24시 들어갑니다.
24小时进现场，
다 만납니다. 하여튼 뭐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만날 수 있어요.
他都能看见。
중직자.
种植者，
그래서 중직자는 비밀결사대입니다.
所以种植者是秘密解释
여러분 비밀결사대 이 말은 이 말 속에 뭐가 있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비밀이잖아요.
队。
복음이 비밀이잖아요.
就秘密解释队里面有什么意思 呢？
메시지 딱 떨어지면은 그걸 붙잡고는 생을 거는 거예요.
就是神的话语就是秘密，所以神的话语拿着生命来做干事。
그게 비밀결사대입니다.
특수부대 훈련을 받은 사람들은 그때 당시 그게 있었잖아요. 그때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있었냐면 매달 며칠 어디 모이라 이러면 그 시간에 딱 모입니다. 어디를 가야 되는지 이야기 안 해줍니다. 어디를 가는지도 몰라.
就特殊军队就训练当中的话呢，就几几天几日就来这儿，就集合，
태워갖고 풀어봅니다. <laughs>
就然后不告诉他们就去哪儿， 就然后去那儿，
알아서 찾아오라 이럽니다. 그게 비밀 결사대요.
那就是秘密决死队，
그리고 보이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就能看见的是只有一个，
나침반 하나 줍니다.
就给他们就可以知道方向的。
여러분에게는 메시지 하나밖에 없어요.
你们只有一个话语，
그래서 전도 선교의 나침반이라.
就是传导宣教的，就知道方向的那个，
모든 것을 전도 선교로 봐야 돼요.
就所有的看见用传导宣教来看，
알렘입니다.
然后 RM
후대.
后代，
특히 우리 RTS
尤其是我们 RTS 学生们，
홀리메이슨입니다.
然后 Holy Maze
성전 건축.
就建树圣殿的圣剑，
그래서 중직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산업의 응답을 줍니다.
所以种植者神必须给他们应允产业的应答。
올해 이 응답이 올 겁니다. 빛의 경제.
今年来这应允光的经 济，神说必有，我们要确认。
하나님 분명히 있다 그랬습니다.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Remnant, 우리 진영 임마누엘 교회 Remnant들이 다릅니다.
我们经营以马内利教会的后代们就有点
학교가 복음 전한다니까.
不同，就去学校传达福音，
이제는 막 학교가 다락방 인도합니다.
然后去学校就引导那个马可罗。
하은이는 지금 복음 편지하고 있죠.
这有一个 remnant 是已经做福音奉献，
복음 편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들을 예배 인도자로 세울 거예요.
他们是立起来礼拜的领导者，
잘합니다.
他们做得好。
기도는 박민아 안수집사님이 하시겠습니다.
祷告是，
포럼은 이쪽 순서로 좀 돌아가면서 포럼합니다.
就他们就说就那样。
그래 다 마치고 나더니만 기도 오늘 기도 제목은 이렇게 성전 건축을 놓고 지금 기도를 합시다 라고 기도 제목을 쫙 주더니만 기도하고 나니까 자기가 다 기도하고 나더니 이러더라고. 목사님의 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就说就今天祷告题目是这个，然后最后今天
사실 축도 안 하고 마쳤거든.
就牧师的祝 祷，然后用结束，
그리고 축도까지 받고. 보세요. 다릅니다. 렘넌트들.
就后代们就不同，
FM이라니까. 영적 서밋.
他们很好，就是属灵的顶峰，
이런 영적 서밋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他这是属灵这样的属灵的顶峰。
그래서 우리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전부 목사 되겠답니다.
我们教会的特征是什么呢？就是都要当
이제 막 박세영이도 보니까 목사 되겠다 하더라고.
牧师，
아, 이제 다 목사라.
所有的孩子都是牧师。
주혜정이는 목사는 아니고 목사 사모가 되겠다네.
就有一个人就是不是牧师，就是牧 师的妻子，就
뭐 이남원이는 원래 사모였고. 그러니까 막 사모, 목사, 사모, 목 전부라.
牧师的妻子或者是牧师都是那 样，
그 내가 가만 보니까 신학교라.
都是神学教。
지금부터 RTS를 하고 있다니까.
他们现在已经开始 RTS，
여기가 RTS요. 그래갖고는 저 서밋 스쿨을 보내면 어떠냐. 필리핀 보내갖고 영어, 중국어는 기본으로 하게 만드는 거예요.
这已经是 RTS，所以他们去顶峰学校一起 一 样去菲律宾，
여러분이 그 스케줄 잘 보셔야 된다니까. 초등학교 5학년 되면 보낸다니까 이제.
就小学五年级去，
내년에 주시원이 보냅니다.
明年拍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박세민이 보냅니다.
那个
이하은이 보낼 거예요.
我们后代，
살살 보냅니다. 보내갖고 영어 기본적으로 하고 중국어 하게 만들 겁니다.
让他们学好这英语和中国，
우리 Remnant 속에 감추어진 재능을 찾게 만들 겁니다.
就我们后代们里面的藏的灾难才能要出来。
이들이 영적 흐름을 바꾸는 복음 문화, Remnant 문화를 만들 겁니다.
他们改变属灵的流向的就文化顶峰。
다락방 인도자로 세워라.
属灵他们是马可罗的引导者，
그리고 예배 인도자로 세워야 돼요.
然后属灵礼拜的引导者。
그래서 지금부터 리허설 계속 해야 돼요.
现在开始练习，
함께하면 쉽습니다.
一起的话呢，容易。
출애굽기 18장 20절입니다.
出埃及18章20节。
모세가 혼자서요, 막 재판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변론도 하고 상담도 해주고 막 혼자서 다 하니까 죽겠는 게라.
摩西做一个人做 事情的话呢，就很累。
사람들 줄은 쫙 서 있고, 그때 이드로 장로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지 마라. 너 혼자 하지 말고 아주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그러면서 이 총명한 사람 뽑아갖고 하나님 인도받는 사람 뽑아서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을 세워라. 아멘.
就然后长老说，就你蒙到神应允的人，那个属灵那样的人，那是组织的。
그게 조직입니다. 조직. 그래서 렘넌트들도 지금 회장도 세우고 그 다음에 총무도 세우고 임원들을 세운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이 사람들을 활용해야 돼요.
是后代们有那个会长，那样的，
그리고 회장 보고 자꾸 미션을 줘야 돼요.
那个有理由是给他们任务 的。
그래야만 이 회장이 지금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요 벌써 뭐 하냐면 리더십 훈련을 하는 거예요.
就会长有 小学5年级就开始有那个 领导者的资格，
어디 가도 이렇게 안 합니다. 선생들이 다 알아서 하지. 그러니까 확인하고 체크하고 네가 다 애들 다 챙겨라 전화도 하고 다 해라고 계속 도와줘야 돼.
然后一直确认你给他们打电话这样的，就一直确认。
이걸 우리가 훈련 안 받았다니까. 교육자들이 어릴 때부터 이거 훈련 안 받아갖고
我们教育者，我们没训 练到，你们没训练到。
이거 어릴 때 훈련 받았으면 얼마나 그냥 체질돼요. 체질.
我们小时候就训练的 话呢，就很自然的，
그냥 자연스러워 그냥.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버릴 겁니다.
就常常、经常要扔掉的。
불신앙은 입에도 담지 마라.
不信仰别说用嘴，
뭐 예를 들면 안 된다, 없다 이런 거 있잖아요.
说你们说不可以就没有这样的。
입에도 대지 마요. 그리스도가 없어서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你们没有基督，所以一直不信仰的。
그리스도 있으면은 다 있습니다.
如果你们有基督的话呢，你们拿着所有的。
그리고 인본주의.
然后人本主义，
살리는 인본주의는 있어. 살리는 인본주의.
有那个拯救别人的 人本 主 义。
지금부터 인본주의를 이렇게 써야 돼요. 인본주의를 내가 가르쳐줄게. 이렇게 써야 돼. 아, 성전을 매입하는구나. 그럼 뭐냐? 2천만 원을 이렇게 내야 돼. 그게 인본주의라니까.
就是我们需要的人本主义是要买 圣殿的，
무명으로 그것도 이름 안 내고 무명 혹시라도 그렇게 이름 안 내고 2천만 원 이렇게 내고.
要买圣殿，所以我不写名字，然后奉献 1000万，那就是人本主义，这是拯救的人本主义。
그게 인본주의라. 이문희 권사님, 그게 인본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요게 살리는 인본주의라. 이런 건 안 하고 맨날 딴 인본주의를 한다니까.
不做这样的人本主义，然后做别的奇怪的人本主义，那个别做。
그런 건 얼마든지 해요. 아멘.
여러분 그릇을 다 바꿔버려 그냥. 그릇 교체해라.
改你 们
그릇을 이제 키우지 마라. 이제 키우긴 뭘 키우는 이제 그릇 교체해요.
换掉你们的玩器器皿，就别扩大。
그릇을. 오늘 보니까 이도원 집사님이 완전 그릇을 교체해버렸어요.
今天有一个只是改了那个玩器，
뭘 하나 들고 왔는데 보니까 목사님 이거는 바로 꽂아갖고 그 차를 타갖고는 바로 끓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교체.
就牧师这个就用茶的，就拿茶的时候就
요것도 하지만 <laughs> 저 완전.
做一个就可以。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이거 지금 성전이라니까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새 건물 지어갖고 들어가면 좋긴 좋아요. 아니 좋긴 좋아.
我 们说圣殿的话呢，就是我们如果做去新的建筑的话呢，就很好。
아니 그릇이 교체되는 게 좋긴 좋아. 이거 싹 다 리모델링 해버려야 돼요.
就我们改这个建筑，
바깥에서 볼 때, 야, 저 건물이 하나 뭐가 새로 돌아왔구나. 이거 싹 다 리모델링 해버려야 된다니까.
就别人看起来的时 候，就哦，这儿新建筑了有一个建筑，
껍데기부터 다 리모델링 해버려. 항상 대비할 겁니다.
总是要防备的。
21세기는 치유 병동입니다.
就21世纪是治愈的
그래서 치유 시대,
时代，
후대가 완전히 무너지거든요. Remnant 시대,
后代要倒下，所以后代的时代，
다문화 시대입니다.
多文化的时代，
요거 준비해.
我们要准备。
이게 칠학교입니다.
这是七学校，
아멘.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지금 동참하면 된다니까.
我们要参加就可以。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조금만 힘을 실어주면은 이게 바로 뭐냐, 미래를 대비하는 거예요.
我们帮助属灵系统的，就是防备未来的，
항상 누릴 게 있습니다.
有经常会享受的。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 한 명 복음 제시.
一天一名接待啊，提示福音。
아멘. 요거 반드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스케줄 있죠.
你们的所有的计划，
싹 다 전도로 바꿔요.
你们的所有的日常安排，成为就传导的，这是很简单的。
이게 쉽습니다. 아유, 뭐 전도하면 되나 이러는데 아니요. 전도로 바꾸라는 말 잘 이해해야 돼. 전도로 바꾸라는 말은 전도지를 준비해요.
就你们说就传导就可以吗？就不是你们想好，
지금 저 좌측에 보면은 자료를 준비해놨거든요. 전도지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이 딱 보시면서 내 만날 대상자를 딱 보고 아, 이 사람한테는 이게 딱 내용이 좋겠다. 내용이 한 10개 정도 되거든. 한 10개 정도 돼요. 그럼 10개를 가지고 여러분이 뽑아서 가면 돼요.
你们要想好，就拿着传道日的，
그래서 여러분 핑계 대지 말고 이제 전도지가 없어서 전도 못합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你们不要借口，
모든 사람이 다 듣게 해라.
让所有的人都听到的。
예. 다윗이요 어떤 마음으로 성전 건축을 했냐?
大卫什么的心情来做建筑圣殿呢？
자기가요 백향목이라고 하는, 요즘 우리는 말하면 어마어마한 좋은 향이 나고 한 나무, 그걸 지어가 왕궁에서 살다 보니까 자기가 하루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좋은 왕궁에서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디냐 가만 보니까 언약궤가 저 비 오는 천막 밑에 있는 거예요.
就自己住在大卫住在就柏香木那个很好的皇宫里面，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먹어서 하나님, 내가 이 언약궤를 둘 성전을 최고 아름답게 좀 지으면 안 되겠냐.
但是那儿没有圣殿，所以大卫祷告了，我要建筑很好的圣殿。
그걸 다윗이 마음에 품고는 그냥 한 것이 아니고 나단 선지자한테 물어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물어봐라 이렇게 한 거예요.
然后就不是自己想然后做的，就问先知，然后做的。
그래서 하나님께 나단 선지자가 물어보니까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네 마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就神说，我拿到了你的心情，我允许你要做建圣殿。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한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요.
他为我名来建筑圣殿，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我要他让他好，不仅那样，
그 정도가 아니에요. 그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네 실수하는 것까지도 내가 거둬들이겠다 한 거예요.
你做错事，我拿回，那就是
그게 솔로몬 아닙니까? 솔로몬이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잖아요.
所罗门，
그래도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너 아버지에게 약속한 그것 때문에 나는 너를 지키겠다는 거예요.
就大卫的儿子，就神。
맞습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이 그 다윗이 도대체 어떤 결단을 했길래, 그 다윗이 한 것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은 솔로몬에게까지 후대에게까지 약속을 다 해버린 거예요.
就大卫什么的阶段来 做这个圣 殿，这是永远的约，就是基督。
이게 바로 영원한 약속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냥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닙니다.
这不是能看起来的圣殿，
이 성전을 통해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用这个圣殿来表示基督，
복음이 증거되게 해 주옵소서.
证据福音，
그래서 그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이제는 헌신하시면 됩니다.
拿着那个中心来奉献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神感谢你，
지역의 문화를 바꾸는 템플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开始了改地区的文化的留下，
전 렘넌트에서부터 어르신들, 전 성도들이 다 동참하게 하옵소서.
全圣徒都参加这个战争里面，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给神给我们的机会，
그 일에 전 중직자가 앞장서게 해 주옵소서.
全众者都蒙引导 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名祷告。